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기회, 바로 리플에 대한 심층 분석입니다. 최근 시장의 혼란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며 빛을 발하고 있는 이 자산을 끝까지 주목해야 하는 이유를 제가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현재 시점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에 대한 힌트까지 준비했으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리플이 무엇인지부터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리플을 단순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암호화폐 중 하나로 생각하시지만 리플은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리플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혁신하려는 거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XRP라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XRP는 국경을 넘어 돈을 빠르고 저렴하게 이동시키는 브릿지 통화 역할을 합니다. 기존의 국제 송금 방식은 수수료도 비싸고 처리 시간도 오래 걸리죠. 리플은 바로 이런 기존 금융 시스템의 비효율성을 해결하기 위해 태어난 솔루션입니다. XRP는 이 솔루션의 핵심 엔진인 셈이죠. 리플의 가치는 단순한 이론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미 전 세계 수많은 금융기관들이 리플의 기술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주요 은행들과 송금 서비스 기업들이 리플과의 파트너십을 확장하며 실제 금융 거래에 리플의 ODL, 즉 on-demand 유동성 솔루션을 성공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ODL은 XRP를 이용하여 실시간으로 국제 송금을 가능하게 하는 리플의 핵심 서비스인데요. 이를 통해 기업들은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그리고 며칠이 걸리던 송금을 단 몇 초 만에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금융의 역사에서 기념비적인 변화이며 리플이 이미 그 중심에 서 있다는 증거입니다. 리플 투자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SEC와의 법적 분쟁 때문에 주저하셨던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 불확실성이 상당 부분 해소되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오랜 기간 지속되었던 SEC와의 소송에서 리플은 중요한 판결을 통해 XRP가 특정 상황에서는 증권이 아니라는 결정을 이끌어냈습니다. 이 판결은 XRP에 대한 규제 명확성을 제공하며 그동안 소송 리스크 때문에 관망하던 기관 투자자들이나 전통 금융시장의 자본 유입을 이끌어낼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규제의 안개 속에서 벗어나 이제 리플은 더 넓은 시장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리플의 강력한 기반은 바로 뛰어난 기술력에 있습니다. XRP는 매우 낮은 거래 수수료와 빠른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는 대규모 금융 거래의 필수적인 요소이며 기존 블록체인들이 가지고 있던 속도 및 비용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합니다. 또한 리플은 Federated Consensus라는 에너지 효율적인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비트코인처럼 막대한 전력을 소모하지 않고도 안정적으로 네트워크를 운영할 수 있다는 의미죠. 더욱이 최근 전 세계적으로 논의되고 있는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솔루션으로서 리플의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리플의 기술이 미래 금융 인프라의 핵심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렇게 압도적인 기술력과 비전을 가진 리플이 왜 지난 몇 년간 그토록 혹독한 시련을 겪어야만 했을까요? 왜 유독 리플에게만 SEC의 칼날이 향했고 왜 그토록 오랜 시간 투자자들을 고통스럽게 만들었을까요? 단순한 성장통이었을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이 리플의 숨통을 끊어 놓으려 했던 것일까요? 오늘 여러분이 들으신 이 모든 긍정적인 소식들은 사실 처절한 전쟁에서 승리한 자의 전리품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 이 장밋빛 미래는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 승리의 이면에는 21세기 가장 정교하게 설계된 금융 암살 시도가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을 그 추악한 진실의 한복판으로 끌고 들어갈 겁니다. 심장 단단히 붙드십시오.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입니다. 20년의 추운 겨울, 단 하루 만에 암호화폐 리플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21세기 사상 가장 교활하게 설계된 금융범죄에 관한 진실입니다. 바로 그날 오후 우리가 믿었던 리플의 가치는 하룻밤 사이에 곤두박질쳤습니다. 자산의 3분의 2 가까이가 증발하는 그야말로 처참한 폭락이었습니다. 평생 모은 은퇴자금이 눈앞에서 녹아내리는 듯한 생존의 위협을 느끼게 하는 공포였죠. 당시 리플과 함께했던 분들이라면 이 고통을 뼈저리게 기억하실 겁니다. 누군가는 찰나의 순간에 수천만 원을, 또 다른 누군가는 돈이 증발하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보이지 않는 전쟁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모두가 시장을 잘못 읽었다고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5년간의 끈질긴 추적 끝에 마주한 진실은 달랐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에 의해 설계된 완벽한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누가 왜 리플을 제거하려 했을까요? 그 배후를 이해하려면 먼저 스위프트라는 거대한 시스템을 알아야 합니다. 스위프트는 현재 전 세계 거의 모든 국가와 수만 개의 금융기관을 연결하는 국제 송금의 대동맥입니다. 서류상 본부는 벨기에에 있지만 그 실질적인 통제권은 미국이 틀어쥐고 있습니다. 스위프트가 얼마나 막강한 권력인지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2012년 미국은 이란의 핵 개발을 제재하기 위해 이란의 은행들을 스위프트망에서 차단해버렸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란의 경제는 순식간에 마비되었습니다. 2022년에는 러시아가 똑같은 철퇴를 맞았는데요. 우크라이나 침공 직후 러시아의 주요 은행들이 스위프트에서 퇴출당하자 루블화 가치는 3분의 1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스위프트 네트워크에서 배제된다는 것은 곧 국제금융시장에서 사형 선고를 받는 것과 같죠. 그런데 리플은 이 견고한 성벽을 무너뜨릴 잠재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수일이 걸리던 국제 송금을 단 몇 초 만에 끝냈고 수수료는 거의 0에 가까웠죠. 심지어 거래를 복잡하게 만들던 중개은행조차 필요 없었습니다. 2017년 리플의 혁신은 거대 금융기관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일본의 SBI 그룹, 뱅크 오브 아메리카, 산탄데르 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수백 곳이 넘는 금융기관이 리플과의 파트너십을 긍정적으로 검토했습니다. 연간 수천조 원이 움직이는 국제 송금 시장의 판도를 뒤집을 게임 체인저의 등장이었는데요. 리플의 성공이 증명되는 그 순간 기존 금융 기득권 세력에게는 재앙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여러분, 리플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달러를 무기 삼아 세계를 지배해온 미국의 금융 패권 스위프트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으며 스위프트는 돈의 흐름을 통제하는 보이지 않는 지배자의 손길, 핵무기보다 더 강력한 힘, 그것이 바로 통화 네트워크의 본질입니다. 리플 사태, 그 깊숙한 내막을 추적하자 거대한 음모의 실마리들이 하나둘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치밀하게 설계된 듯한 타이밍의 미스터리인데요. SEC 의장 제이 클레이튼은 자신의 임기 종료를 불과 12시간 앞둔 시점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리플을 기습 기소하며 그리고 다음 날 그는 홀연히 사임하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사임 바로 다음 날 그가 월리버 에셋 매니지먼트라는 헤지펀드의 자문으로 자리를 옮겼다는 것입니다. 이 회사는 리플의 경쟁 상대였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수천억 원대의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리플에 대한 기소가 이루어진 직후 클레이튼은 바로 그 경쟁자에게 투자한 회사의 일원이 된 것. 이것을 과연 우연이라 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이더리움을 향한 노골적인 편애의 증거인데요. 2018년 SEC의 고위 임원 윌리엄 힌먼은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라는 시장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킨 발언을 합니다. 하지만 그는 SEC에 합류하기 전 이더리움 연합의 핵심 멤버였던 로펌 심슨 대처에서 파트너로 일했으며 SEC 재직 중에도 이 로펌과 거액의 경제적 이해관계로 얽혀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반면 리플 CEO가 직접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요청했을 때 SEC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말로 답변을 회피하며 무려 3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퍼즐 조각을 맞출 결정적 단서가 포착됩니다. 리플 기소 발표 직전 마치 내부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 엄청난 물량의 리플 매도 폭탄이 터졌다는 흔적이 발견되었죠. 이 흔적의 종착지를 추적하자 전혀 예상치 못한 이름이 등장했고 월스트리트의 금융자본도 정부 기관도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바로 혁신과 자유의 심장이라 불리는 실리콘밸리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이 인물과 세 개의 사건, 전혀 무관해 보였던 이 모든 연결고리의 중심에는 공통된 배후가 존재했습니다. 흩어져 있던 모든 단서가 향하는 단 하나의 종착점. 그곳에는 페이팔 마피아라 불리는 거대한 금융제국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2002년 페이팔이 이베이에 매각된 후 회사를 떠난 핵심 인물들은 흩어지지 않았는데요. 그들은 서로의 새로운 사업에 투자하고 동업하며 상상을 초월하는 부와 영향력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렇게 한 국가의 경제 규모를 뛰어넘는 자본을 움직이는 거대한 네트워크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단순한 기업가를 넘어 보이지 않는 제국을 지배하는 군주가 되었고, 인공지능, 국방, 금융, 심지어 법조계까지 그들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되었죠. 이 제국의 중심에는 피터 틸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CIA와 FBI 같은 국가기관의 데이터 시스템을 독점 공급하는 팔란티어의 창업자인데요. 피터 틸의 손길이 닿은 기업은 셀 수 없을 정도이며 페이스북의 첫 외부 투자자로 참여해 초기 투자금 6억 원을 수조 원으로 불려낸 신화는 이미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비즈니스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2015년 트럼프 행정부 인수위원회에 합류하며 권력의 핵심으로 들어갔고 9.11 테러를 계기로 창업한 팔란티어는 CIA의 투자를 받으며 국가 안보와 데이터를 손에 쥐었습니다. 심지어 현재 미국의 부통령인 J.D. 밴스마저 피터 틸이 직접 발굴하고 키워낸 인물인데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진실입니다. 리플 사태는 단순한 코인과 규제 당국의 다툼이 아니라 이것은 실리콘밸리의 새로운 제국이 기존 금융 시스템을 어떻게 흔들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법과 정치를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거대한 서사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그림자 속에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또 다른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그는 연방정부의 예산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막강한 권력의 자리에 앉았죠. 현재는 트럼프와 미묘한 신경전을 벌이는 듯 보이지만 지난 대선에서 트럼프에게 4천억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부은 최대 후원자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는 기술을 통해 권력을 장악하고 궁극적으로는 인류의 사고방식까지 지배하려는 거대한 제국을 꿈꾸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원래 그는 트럼프 지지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바이든을 지지했죠. 하지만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백악관이 주최한 전기차 행사에서 경쟁사인 GM과 포드는 초대받았지만 정작 시장의 판도를 바꾼 테슬라의 수장인 자신은 철저히 배제당한 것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그는 공화당의 가장 강력한 우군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그의 말 한마디가 시장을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이미 증명된 바 있습니다. 환경 문제를 명분으로 비트코인 결제를 중단한다는 트윗 하나로 시장을 패닉에 빠뜨린 후 정작 본인은 폭락한 비트코인을 조용히 쓸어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권력은 암호화폐 시장의 정책까지 뻗어 있죠. 현재 백악관에서 AI와 암호화폐 정책의 최종 결정권을 쥔 인물 데이비드 삭스, 그 역시 페이팔 마피아의 핵심 멤버인데요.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보겠습니다. 리플의 배신자로 알려진 제드 맥켈럽입니다. 그는 리플의 공동 창업자였지만 돌연 회사를 떠나 경쟁 코인인 스텔라루멘을 만들었죠. 리플을 떠나며 손에 쥔 90억 개의 XRP를 시장에 꾸준히 내던지며 4조 원이 넘는 막대한 차익을 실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모든 사건을 하나로 꿰뚫는 기묘한 커넥션이 드러납니다. 바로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 페이팔 USD가 맥켈럽이 만든 스텔라루멘 체인 위에서 운영될 것이라는 충격적인 발표였습니다. 리플을 기소했던 SEC 의장 제이 클레이튼이 사임 직후 합류했던 그 헤지펀드 월리버 에셋 매니지먼트 말인데요. 최근 유출된 내부 기밀 문서는 이 모든 의혹에 쐐기를 박았죠. 이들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스텔라루멘의 수백억 원, 피터 틸의 팔란티어에 무려 1조 6천억 원, 그리고 페이팔 USD에까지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노골적으로 리플의 경쟁자들을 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마침내 하나의 거대한 그림으로 완성됩니다. 지금부터 페이팔 마피아가 리플을 상대로 얼마나 치밀하게 설계된 시나리오를 실행했는지 그 거대한 계획의 전말을 시간순으로 구성하자면 모든 것의 시작은 내부에서부터였습니다. 제드 맥켈럽은 리플의 공동 창업자로 깊숙이 침투해 핵심 기술과 내부 사정을 완벽히 흡수합니다. 그리고 2013년 그는 계획된 듯 내부 분열을 조장하고 돌연 회사를 떠나죠. 그의 손에는 무려 90억 개에 달하는 XRP가 들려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퇴사가 아니었습니다. 리플의 심장부에 거대한 시한폭탄을 심어둔 것과 같았습니다. 그렇게 리플 내부에 시한폭탄이 심어지는 동안 물밑에서는 더욱 거대한 작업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피터 틸의 팰런티어는 2003년 CIA의 투자로 시작해 2020년에 이르러서는 미국의 주요 정부 기관 시스템을 보이지 않는 거미줄처럼 촘촘히 장악하며 훗날을 위한 가장 강력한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이렇게 권력의 기반이 단단히 다져지자 그들은 다음 단계로 나아갔습니다. 2018년 윌리엄 힌먼의 입에서 나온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라는 결정적 한마디. 이 발언은 이더리움에게는 날개를 달아주었고 동시에 리플에게는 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소송이라는 족쇄를 채워 성장을 의도적으로 억눌렀습니다. 리플의 발목에 족쇄가 채워진 상태에서 마침내 결정타가 날아들었습니다. 제이 클레이튼 SEC 위원장은 자신의 임기 종료를 불과 12시간 앞두고 리플에 대한 기소를 감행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 그는 기다렸다는 듯이 사임하고 리플의 경쟁사에게 투자하는 기업의 자문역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닌 잘 짜인 각본의 클라이맥스였습니다. 리플이 규제의 폭풍 속에서 휘청이는 동안 페이팔 마피아는 이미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2023년 페이팔 USD 스테이블 코인을 세상에 내놓았고 25년 최근 이 코인의 확장을 위해 제드 맥켈럽의 스텔라 블록체인을 선택했다고 발표하죠. 제드가 리플을 매각하며 확보한 막대한 자금은 고스란히 스텔라의 성장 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무대는 시장을 넘어 워싱턴으로 옮겨갑니다. 데이비드 삭스가 모든 암호화폐 정책의 키를 쥐고 일론 머스크가 정부 예산 통제권을, 피터 틸이 트럼프 인수위원회의 핵심이 되면서 정치 권력은 완벽하게 장악됩니다. 동시에 테크 기업들은 전례 없는 로비 전쟁을 벌입니다. 메타는 2024년 한 해에만 243만 달러라는 기록적인 자금을 쏟아부으며 의원 8명당 로비스트 1명을 배치하는 맨투맨 마크 전략을 펼쳤고, 아마존은 의원 6명당 1명꼴로 담당 로비스트를 붙이며 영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정치 권력이 완벽하게 장악되자 마지막 남은 저항 세력을 제거하는 것은 시간 문제였죠. 데이비드 삭스가 백악관에 입성한 지 불과 2주 지난 수년간 리플을 위해 워싱턴에서 싸워온 핵심 로비스트들이 하루아침에 모두 해고되는 칼바람이 붑니다. 공식적인 명분은 이해관계 충돌이었지만 실상은 리플의 숨통을 끊어놓기 위한 마지막 피날레였습니다. 이로써 리플을 대변하던 마지막 정치적 방패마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합니다. 페이팔 마피아의 거대한 설계는 리플을 무너뜨리는 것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시선을 리플에 묶어둔 동안 진짜 거인들, 월가와 블랙록은 물밑에서 전혀 다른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리플이 기존 금융 시스템에 날린 강력한 한 방이었다면 이제 그들이 준비하는 것은 금융시장의 판을 통째로 뒤엎을 히든 카드입니다. 지금은 이름조차 생소하지만 ETF 승인이라는 신호탄이 터지는 순간 이 종목은 시장의 모든 자금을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미 우리에게 기회가 없습니다. 이번 사이클의 주인공은 리플이 맞습니다. 하지만 리플을 뛰어넘어 계좌의 자릿수를 바꾸어버릴 진짜 폭발은 다른 곳에서 터질 겁니다. 아직은 기관들만 아는 자리에서 그들만의 보고서를 돌려보며 조용히 매집되고 있을 뿐이죠. 여러분은 그들의 자리를 미리 선점하고 정상에서 기다리는 쪽에 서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뉴스가 터진 뒤 그때 왜? 라며 후회하는 쪽에 서시겠습니까? 제가 이 종목들을 추려내는 데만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단순히 차트만 본 게 아닙니다. 현직 트레이더, 업계 관계자, 기관의 기밀 보고서까지 밤낮 없이 파고들었고 그 과정에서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단 하나의 히든 종목을 찾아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 종목의 잠재력을 수만 퍼센트까지 보고 있습니다. 감이 안 오실 겁니다. 단돈 5만 원이 2억에서 3억 원으로, 10만 원이 5억 원 이상으로 불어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그야말로 인생 역전의 잠재력을 가진 종목입니다. 실제로 극초기에 진입한 소수 투자자들은 단 몇 달 만에 인생이 바뀌었다는 정보까지 확인했습니다. 원래는 소수에게만 공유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채널을 함께 키워주신 구독자분들과 이 승리의 과실을 나누는 것이 맞다고 결심했습니다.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여러분 덕분이니까요. 하지만 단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 종목의 이름을 이 영상에서 직접 언급할 수는 없습니다. 이건 아직 월가 내부에서만 극비리에 회자되는 정보이며, 만약 공개된 유튜브에 이름이 노출되는 순간 세력들은 개미들을 태우지 않기 위해 가격을 폭파시키거나 최악의 경우 우리가 진입할 기회 자체가 영원히 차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가장 안전한 채널을 통해 이 거대한 기회에 동참할 자격이 있는 소수의 분들에게만 비밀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하십시오. 인생을 바꿀 기회는 단 한 번뿐입니다. 리플 ETF 승인과 동시에 가장 먼저 폭발할 수밖에 없는 종목, 월가의 자금이 터져 나올 때 그 돈을 가장 먼저 맞이할 바로 그 자리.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만이 그 문이 열리기 전에 들어갈 마지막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회의 문은 무한정 열려있지 않습니다. 선착순으로 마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마케팅이 아닙니다. 소수의 인원이 조용히 진입해야 기관의 레이더에 걸리지 않고 정보의 가치가 희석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존과 직결된 보안 문제입니다. 신청자가 폭주하면 예고 없이 창을 닫을 수밖에 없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영상 제목 바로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십시오. 설명란 안에 파란색 링크가 단 하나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이 정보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분인지 확인하는 간단한 질문이 나옵니다. 질문에 체크하시고 비밀 정보를 전달받을 가장 안전한 연락처 하나만 남겨주시면 모든 절차는 끝납니다. PC라면 채널명 아래에 있는 설명란을 펼쳐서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확인 후에 신청하신 순서대로 월가의 거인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하고 있는지, 그들의 시나리오가 무엇인지 담긴 정보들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제 채널은 어떠한 금전 요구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운영도 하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사기꾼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는 소음처럼 오지 않습니다. 아주 조용한 신호로 준비된 사람에게만 들립니다. 지금 그 신호가 당신의 눈앞에 있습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빠르게 행동을 하셔야 하는데요. 아직 히든 종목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